안녕하세요. 황선아 원장입니다. 오늘은 이런 난소낭종은 경화술이 훨씬 좋다! 이런 혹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화술로 가장 많이 내원하시는 환자분들의 케이스는 거의 대부분 자궁내막종입니다. 자궁내막종이라는 그런 혹은 상당히 어려운 성격을 가진 혹인데요. 암은 아니지만 병기가 있습니다. 병기라는 거는 1단계, 2단계, 3단계 이런 병기 설정이라는 게 있는데요. 암이 우리가 뭐 1기예요, 2기예요, 3기예요 말하는 것처럼 자궁내막종은 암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런 병기 설정을 하는 그런 병이 되겠습니다. 또한 암의 경우는 이거 재발이 잦은데? 이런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 자궁내막종도 암은 아니지만 재발이 워낙 잦은 질병입니다. 또한 자궁내막종의 경우에는 주변으로 좀 이렇게 침투하는 성질을 갖고 있습니다. 이것도 암의 성질과 좀 비슷한데요. 우리가 암 환자가 무서운 이유가 다른 장기에 침범을 해서 결국에는 뭐 다른 장기에 손상을 입어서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데, 자궁내막종도 약간 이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공부를 하면서 자궁내막종이라는 녀석은 과연 어떤 특징을 갖고 있을까? 양성 종양이긴 한데 약간 암적인 성질을 갖고 있다. 물론 그렇다고 암은 아니지만 암적인 성질을 갖고 있습니다. 가장 안 좋은 케이스는 자꾸 재발을 하는 케이스인데요. 저희가 아무리 수술을 잘해도 자궁내막종의 경우에는 2년 내에 재발률이 40%에 이를 만큼 재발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예방하기 위해서 치료를 하고 나서는 반드시 호르몬 치료를 하게 되어 있는데요. 그렇다면 2년마다 재발할 때마다 우리가 수술을 할 것인가? 이거 이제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예전에 이런 경화술 같은 수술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자궁내막종을 효과적으로 치료하는 방법이 없었을 때는 2년마다 한 번씩 수술하시는 분이 정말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가장 많이 본 분은 8번 수술하신 분이 있습니다. 20대나 30대에 생기게 되면은 계속 수술을 해야 될 수도 있는 그런 악순환이 반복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자궁내막종의 경우에는 다른 난소 종양에 비해서 조금 젊으신 분, 특히나 20대, 30대에 좀 더 많이 호발하는 그런 낭종이 되겠는데요. 따라서 경화술을 통해서 자궁내막종을 효과적으로 치료하신다면 재발도 막고 그다음에 난소의 기능 저하도 막을 수 있는 그런 효과적인 치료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은 이런 난소낭종 경화술로 하면 좋다, 무조건 좋다, 이런 혹에 대해 설명을 드렸는데요. 제 얘기를 들어보시고 한번 곰곰이 고민을 해보시고, 자궁내막종인데 저 계속 수술해야 되고 호르몬 치료해야 되고 어떻게 할까요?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적절한 치료법, 특히 나한테 맞는 치료법을 선택하셔서 효과적으로 치료를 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